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거암 수예배 자리에 오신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도덕적 우월감이라는 말 아시나요? 쉽게 말하면 나는 다른 사람보다 법도 더 잘 지키고 나는 더 선하고 착하고 더 올바른 행동을 많이 하는 사람이야 라고 생각하는 것을 도덕적 우월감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도덕적 우월감의 문제는 자신을 도덕적으로 거의 완벽한 사람이라고 착각하게 되면서 나는 맞고 너는 틀렸어 라는 생각을 가지고 상대방을 끊임없이 판단하고 평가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자신의 그 부족한 모습을 보지 못하고 정작 자기가 잘못했을 때는 아, 나는 어쩔 수 없었어. 나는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어 하면서 자신의 잘못을 합리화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 이런 사람이 우리가 있는 직장이나 우리가 있는 교회에 있다면 어떤 일이 생겨날까요? 그 사람을 중심으로 좀 많은 갈등이 생겨나지 않을까요? 오늘 이 본문에 등장하는 이 로마 교회가 바로 이런 이들로 인해 갈등을 겪고 있는 교회였습니다. 그때 당시 로마 교회는 이방인 신자들과 유대인 신자들로 이루어져 있는 교회였는데, 문제는 이 유대인 신자들이 율법을 잘 지키는 자신들만이 하나님께 택함받은 민족이라는 그러한 어떤 선민의식, 신앙적 우월감을 가지고 있었고, 또 이 율법을 신앙의 기준으로 이방인 신자들을 판단하고 평가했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것은 그때 당시 로마 교회만의 문제가 아니라 그 당시 유대인들이 보편적으로 가지고 있던 사고방식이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잘 알고 있던 바울은 이 로마 교회에 편지를 쓸 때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모두 하나님 앞에서 동등한 존재이며 모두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그들에게 알리고자 하였습니다. 즉, 하나님의 심판은 불공평하지도 않고 편파적이지도 않고 모두가 완전히 하나님의 심판 안에 공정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특별히 바울은 하나님의 이 심판이 어떤 사람에게 임하게 되냐면, 첫째로 밤을 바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에게 임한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 함께 오늘 말씀 로마서 이 장 일 절 말씀 읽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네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네가 너를 정죄함이니 판단하는 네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아멘. 바울은 말했습니다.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그 사람도 사실은 그 사람과 똑같은 죄를 짓고 살아가는 사람이라고. 그때 당시 이 유대인 신자들은 율법을 너무나 잘 알고 있다는 이유로 그 율법을 기준으로 옳은 것과 틀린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 이방인 신자들을 이 율법을 기준으로 평가하고 판단하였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사실은 그 유대인 신자들 또한 그 율법대로 살아내지 못하고 율법의 말씀을 충실히 완벽하게 지키며 살아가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도 생각해보면 우리들도 이런 유대인들처럼 굴 때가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오래 하다 보면 말씀도 많이 알게 되고 또 교회에 대해서도 많이 알게 되면서 우리는 우리 머릿속에 지식적으로 많이 쌓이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우리도 모르게 자꾸만 옳고 그름을 따지게 되고, 아, 저 사람은 왜 저럴까? 아, 저건 아닌데. 이렇게 남을 판단하고 정죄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알아야 할 사실은 우리도 완벽한 사람이 아니라는 것. 우리도 내가 판단하는 이들과 똑같이 죄를 짓고 똑같이 죄를 범하는 연약한 죄인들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생각해보면 다른 사람이 저지른 그 죄에는 너무나 엄격하지만 정작 우리 자신이 지은 죄에는 너무나 관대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간음한 여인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간음한 여인을 바리새인들이 예수님 앞에 끌고 가 율법대로라면 이 여자를 돌로 쳐 죽여야 하는데 당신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하고 예수님께 질문을 합니다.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죠? 너희 중 죄 없는 자가 이 여자를 먼저 돌로 쳐라. 그러자 그 자리에는 하나 둘 떠나다 결국에는 아무도 남지 않게 되었습니다. 이 말씀처럼 우리는 모두 하나님 앞에 떳떳하지 못한 죄인들입니다. 그리고 그 죄인들을 판단하실 분은 우리와 같은 같은 죄인들이 아니라 바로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남을 판단하면서도 정작 자기 자신도 똑같이 행동하는 이들에게 너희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있을 줄 아느냐라고 오늘 말씀에서 경고하였던 것입니다. 우리는 항상 남을 판단하기 전에 우리 스스로를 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아, 나 정도면 신앙생활 잘하고 있지. 그래도 이 사람보다는 내가 낫지. 이런 교만한 마음들을 우리는 항상 경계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마음이 교만해지면 우리는 더 이상 우리 자신을 돌아보지 못하게 되고 내 안에 있는 죄들을 바라보지 못하게 되고 결국은 우리가 회개할 거리들이, 우리가 회개할 일들이 점점 사라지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우리가 회개할 수 있는 것 또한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라는 것입니다. 우리 함께 우리 오늘 말씀 로마서 사 장 이 장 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혹 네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하게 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이 풍성함을 멸시하느냐. 아멘. 바울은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오랫동안 참으시며 우리가 회개하기를 기다려주시는 분이시라고. 그런데도 스스로를 돌아보지 않고 남을 판단하기만 한다면 그것은 우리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시는 그 하나님을 멸시하는 행동이라는 것입니다. 그때 당시 이 유대인들이 그런 이들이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선택받은 민족이야. 우리는 저 이방인들보다 거룩한 사람들이야. 이런 우월감에 빠져 그들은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들에게 바울은 말했습니다. 너희가 그렇게 고집을 부리고 회개하지 않는 그 마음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가 너희에게 쌓여갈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하나님 앞에 겸손해야 합니다. 말씀을 많이 듣고 그 말씀을 많이 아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말씀을 듣고 우리는 회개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회개하지 않는다면, 돌이키지 않는다면, 둘째로 하나님은 각 사람이 행하신 대로 공정하게 심판하십니다. 우리 함께 로마서 이 장 칠 절, 팔 절 말씀 읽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하시고 오직 당을 지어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불의를 따르는 자에게는 진노와 분노로 하시리라. 아멘. 바울은 말했습니다. 이 영광과 존귀와 불멸, 즉 천국을 소망하며 선을 행하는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영생을 주시고 진리에 순종하지 않는 하나님이 주인된 삶이 아닌 나 자신이 주인이 되어 불의와 제약을 따르는 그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진노가 임할 것이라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것은 행위로서의 구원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 선한 행위는 그 사람이 가진 믿음의 증거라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의 복음을 믿음으로 이 삶의 모습이 변화된 사람은 그것이 반드시 선한 행실로 열매 맺어 삶 속에서 나타나게 되고 우리는 그 열매를 보고 그것이 참된 믿음인가 아닌가를 우리는 확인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참된 믿음을 가진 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인 영생이 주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종교개혁자 루터는 말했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커지면 커질수록 우리가 죄인임을 더욱 깨닫게 된다고. 우리는 믿음이 커지면 커질수록 불의를 따르지 않게 됩니다. 왜냐하면 예전에는 전혀 문제되지 않던 것들이 그것이 죄임을 우리는 깨닫게 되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선을 행하는 자에게는 영광과 존귀와 평강이 임하고 악을 행하는 사람에게는 환난과 고통이 임할 것이라 말했습니다. 이 삶의 고난에는 정말 많은 원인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 이 악을 행하는 자에게 임하는 고난이 있습니다. 작가 씨에스 루이스는 이 고난에 대해 고난은 하늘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외치시는 확성기라 표현하였습니다. 즉 하나님은 우리가 악인의 길을 걸어갈 때 그 죄악된 삶에서 벗어나도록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흔들어 깨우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내가 우리가 잘못된 길을 걸어가 우리에게 어떠한 고난이 임했을 때 나의 현재 모습과 나의 영적 상태를 되돌아볼 수 있는 그 지혜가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나의 모습을 지적하신다면 고집부리지 않고 즉시 하나님 앞에 회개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타인의 죄는 너무나 엄격하게 굴고 그 사람이 어떤 상황인지는 생각하지 않고 그 사람을 판단하면서 나 자신의 우월함을 확인하지만 그 모습이 오히려 우리를 고난으로, 고통으로 이끌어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자신을 항상 되돌아보고 끊임없이 주님께 기도로 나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이 내가 필요할 때만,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만 주님을 찾는 것이 아닌 나의 삶의 방향이 주님을 향한 올바른 길로 가고 있는가, 우리는 항상 주님께 기도로 간구해야 하며 또 우리가 그때 하나님께 간구하고 두드리고 기도할 때에 우리 마음 가운데 임한 평강을 누리며 우리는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내 삶이 주님께로 향하는 그 길은 좁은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좁은 길로 걸어가야 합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이 멸망으로 인도하는 길은 크고 넓어서 들어가는 사람이 많지만 생명으로 인도하는 길은 좁고 험해서 찾는 사람들이 적다. 이 좁은 길을 걸어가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포기도 필요하고 희생도 필요하고 우리의 결단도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 좁은 길이 우리를 평강케 하고 우리를 살리는 생명의 길입니다. 여러분은 현재 어떤 길을 걸어가고 계십니까? 이 좁은 길을 걸어가고 계십니까? 누구나 갈 수 있는 넓은 길을 걸어가고 계십니까? 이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나의 모습이, 이 나의 삶이 지금 어떤 길로 나아가고 있는가, 나 자신을 되돌아볼 수 있는 그 지혜가 여러분에게 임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